굉장히 지금 정부에서는 이 딜레마입니다. 이걸 잡긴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공급을 아무리 한다라고 한다라고 발표를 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꺾이질 않는 겁니다. 어, 누가 봐도 아, 공급 못할 거 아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이런 지역들을 또 이런 상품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충민입니다. 어, 즐거운 그리고 풍성한 추석 명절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명절 연휴 기간 동안 바로 끝나고 나서 미국에서 어, 명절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어, 바로 금리 인하인데요. 어, 미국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바로 빅 컷 금리 인하인데, 자, 올해, 올해 초부터 미국에서 계속해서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안 할 것이다, 인하할 것이다, 안 할 것이, 안 할 것이다, 계속해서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했는데 드디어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금리를 인하함으로써 또 한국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이 크겠죠. 그래서 한국의 시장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사 년 육 개월 만에 가장 긴 침묵을 깨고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을 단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어, 오 퍼센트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금리 차가 일 점 오 퍼센트 나는데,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금리 인하를 하면은, 어? 그래? 금리 인하를 하면은 한국에서도 금리 인하를 할 거고, 그러면 내 대출 금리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 대출 이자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좋잖아. 맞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자, 금리를, 금리를 내리게 되면요. 자, 돈은, 돈은 은행에서, 은행에서 자산시장으로, 자산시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자산의 가치는 상승하겠죠. 우리가 이거를 봤던 시기가 언제입니까? 바로 팬데믹 시절. 팬데믹 시절. 자, 코로나가 이천이십 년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팬데믹, 바로 코로나 때문에 유동성을 굉장히 많이 풀어줬었습니다. 자, 금리는 내렸고요. 금리는 완전 최저금리로 내렸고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렸으니까. 그리고 돈은 유동적으로 굉장히 많이 시장에 늘어나서 현금화 엠투, 엠투가 늘어나서 자산시장의 버블이 형성이 됐었죠. 자, 이거를 우리는 과거에, 어, 교훈을 삼아서 지금 금리가 내리면 당연히 자산시장으로 이렇게 자금이 흘러갈 것으로 예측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어, 부동산 가격이 좋아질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순차적으로 내리는 금리는 굉장히 이제 시장에서도 적응할 수 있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벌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효과가 있지만, 하지만 영 점 오 포인트의 어, 오 퍼센트의 이 빅 컷 단행은 굉장히 좀 이례적이다. 미국에서 구십 년대 이후에 단 네 번밖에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과연 왜 시장에, 어, 다른 염려하는 부분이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미국 정책금리와 실업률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가 빅 컷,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단행했던 적이 한 네 번 정도 있습니다. 어, 네 번 정도 있는데 이쪽에 구십 년대하고 이천 년대 초반, 그 다음에 이천 년, 이천십 년대, 그 다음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겪었던 이천이십 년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네 번 정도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실업률, 어, 실업률은 어, 빅 컷을 할 때마다 실업률이 굉장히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때는 굉장히 많은, 어, 실업률이 증가를 했고요. 이렇기 때문에, 어, 실업률이 증가한다라는 것은 이제 내수가, 자, 실업률은, 어, 실업률은, 실업률이 증가하면 내수가 부진을 해지겠죠. 내수가 부진하고 그런 다음에 그러면은 자산가치가, 자산가치가 올라가야 정상이지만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땐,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내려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어, 미국 연준에서 올해 안에 또 두 번 정도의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삼 개월이 남았는데 두 번 정도 인하를 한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영 점 이오 퍼센트 곱하기 두 번이면은 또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하를 단행하겠다. 자, 이게 금리가 내린다라고 해서 굉장히 좋은 부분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미국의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되고 고용시장은 불안한 상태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 미국에서 영 점 오 포인트의 어, 빅 컷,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해서, 어, 경기를 부양한다라는 목적으로 단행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한국에서도 금리 인하를 빠르게, 어, 빠르게 즉흥적으로 대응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구월 달부터 시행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대출 규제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그 지금 현장에서는 그게 적용이 되고 있어서 어, 바로 반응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런 대출 규제가 굉장히 시장에선 좀 먹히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여기에서 금리 인하로 인해서 한국에서 따라서 금리 인하를 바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시장을 다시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진행할 것 같지는 않고요. 정부에서도 어 이제 시월 달에 바로 적응하기보다는 시월 달까지는 좀 지켜보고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 달 정도에 좀 단행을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또 만약에 반대로 생각하면 구월 달에 워낙 거래량이 줄고 대출 규제로 인해서 이제 대출 폭이 대폭 감소를 한다라고 하면, 예상치보다 하회한다라고 하면은 그건 또 이제 시월 달에 또 빠르게 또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다, 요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갈피를 좀 못 잡고 있다. 한은에서 굉장히 고민이 커지고 있을 것이다. 어, 미국에서 경기 침체로 인해서 빅컷을 단행했다. 우리나라는 벌써 금리를 내리기 위한 선행 작업으로 대출 규제를 실행을 하고 있다. 근데 아직 시장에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 어, 지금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데 빠르게 또 바꿀 수는 없지 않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어, 미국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빅컷을 했지만 주택시장에는 제한적일 것이다. 대출 규제에 대한 믿음이 아직까지는 확고하다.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고 대출, 어, 총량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 것 같고요. 자, 빅컷의 한은 시월 인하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집값이 관건이다라고는 뉴스 내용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복현 금융위원, 금융위원장이, 금융감독위원장이 가계대출 관리 기조는 과거와 앞으로도 확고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구월 달에 우리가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월 달에 이어 이 단계가 적용이 됐고요. 내년 오월 달에는 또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가계대출을 줄이고 가계대출을 좀 억제는 이런 내용들은 좀 확고하게 좀, 어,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계대출, 그러니까 대출 규제는 진행을 하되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소상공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준금리가 높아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대출 규제는 계속 유지를 하고 더 강하게 유지를 하면서 기준금리는 좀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좀 결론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뭐 금리 인하다, 한국의 영향이다, 이런 것들 오늘 내용이 좀 복잡하고 좀 산만스럽고 많은 내용이었는데 결론은 간단합니다. 어, 미국에서 빅컷을 인하했고 앞으로도 올해 안에 두 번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그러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금리 인하를 한다는데 한국도 절대적으로 금리를 그냥 놔둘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런 그 지금 시장 경제 상황에 따라서 금리가 인하가 돼야 서민 경제나 내수 경제가 좀 활성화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 미국에 의해서 어, 한국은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자, 그러면 금리 인하는 하지만 대출 규제는 가만히 있다. 아니면 좀 더 강해진다. 어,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지금 정부에서는 이 딜레마입니다. 이걸 잡긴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공급을 아무리 한다라고 한다라고 발표를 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어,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믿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꺾이질 않는 겁니다. 어, 누가 봐도 아, 공급 못할 거 아닐까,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그래도 대출 규제를 좀 더 강하게 해서 어, 그래, 니네가 집 못 사가. 아무래도 몇억, 몇십억이라는 주택, 아파트를 매입을 할 때 어, 이거를 조금 뭐 적게는 몇 천만 원부터 많게는 몇 억까지 대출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예 안 받고 대화 집을 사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대출 규제가 가장 강력한 대출이, 어, 규제 정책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이런 규제 정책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더 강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자, 어, 집값 이제는 금리보다 규제가 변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출 규제가 더 강화되면 이 규제가 변수. 그래서 지방에 지금 자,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적용하지만 일 점 이 퍼센트의 가중치를 둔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수도권만 둡니다. 지방은 아직까지는 좀 덜하고요. 한도도 수도권보다는 조금 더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가격이 많이 떨어진 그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좀 이번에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은 어차피 금리가 내리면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규제가 많이 된 지역들이 이제 어, 자산시장에 조금 어려운 진입을, 진입장벽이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 많이 떨어진 지역들이 좀 상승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서울 수도권에 대출을 안 받고, 어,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주택, 삼 주택자라고 해도 지금 매수를 하게 되면은 주택수에서 제외를 해주는 그런, 어, 비아파트에 대한 수도권 수요가 큰 폭으로 늘어날 것으로 어, 예상을 합니다. 특히 팔팔 대책에 의해서 비아파트에 대한 그런 이제 공급 대책이라나 이제 이런 완화, 완화 대책 때문에 굉장히 좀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는 시점에 이런 대책, 금리 인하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비아파트, 수도권은 비아파트, 지방은 어, 아파트지만 많이 떨어져 있고 수요가, 어, 생활 편의시설이 몰려 있지만 금액이 많이, 어, 떨어져 있어서 저평가된 지역들, 이런 지역들을 이, 또 이런 상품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어, 미국 연준이 빅컷을 단행하면서 한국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